할게요. 어, 무리수와 실수를 할 거예요. 무리수. 무리수는 유리수에 반대되는 수를 무리수라 그래요. 유리수는 분수죠. 유리수는 분수가 안 되는 수. 그 다음에 즉 소수로 나타낼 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되는 수를 무리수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제곱근에서 하는 건데, 제곱을 해서 이가 되는 수는 해보니까 계속 소수점 아래로 계속 나와요. 그리고 파이 삼 점 일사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우리가 실수라 그래요. 그래 이제 실수를 한번 족보를 볼게요. 실수에는 유리수하고 무리수로 나눠야 되는데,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루트고 마이너스 루트 삼, 파이 이런 것들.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어요. 둘은 반대되는 개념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눠지고 크게. 그리고 더 이상 무리수에 대해서는 다루질 않고요. 음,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또 나눠요. 그리고 정수에는 양의 정수를 우리가 자연수라고 그러고요. 영, 음의 정수로 나눠줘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뭐 이분의 일, 이게, 이게 바로 순환소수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족보가 됩니다. 수의 분류예요. 그 다음에 제곱근표. 제곱에서 어, 제곱하기 전에 뿌리들이 이미 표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면 책에 보면 제일 뒷부분 답지 앞쪽에 몇 페이지인지 모르겠는데 제곱근표가 나올 거예요. 어, 그거예요. 그거를 외울 필요 없고요. 찾아서 풀면 돼요. 제곱근표는 일 점 영일부터 구십구 점 구까지의 수의 양의 제곱근의 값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를 제곱근. 제곱근표 보는 법은 여기서 어, 루트 예를 들어서 일 점 이이 하면 루트 일 점 이이에서 만나는 이 값을 찾으면 돼요. 우선 찾는 법은 이렇고요. 제곱근표에 없는 값들도 구할 수가 있어요. 구십구 점 구를 넘어서는 수. 예를 들어 루트 이백십오 찾으라 그러면 찾을 수가 있는 방법 밑에서 가르쳐 줄게요. 다음에 다음 수를 유리수와 무리수로 구분하세요. 예, 무리수는, 유리수는 우리가 동그라미라고 하고요. 무리수는 X라고 할게요. 그냥 루트 오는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예요. 루트 이십사는 제곱에서 나가서 이 루트 어, 육 되거든요. 이것도 무리수예요. 루트 백은 마이너스 십이니까 유리수예요. 영 점 팔일은 십분의 루트 팔, 루트 십분의 루트 팔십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루트 십은 그대로고 위에는 구가 나오기 때문에 얘도 무리수예요. 일 점 일은 점 하나니까 구, 십일 빼기 일이니까 구분의 십이니까 유리수예요. 그래서 유리수는 마이너스 루트 백과 일 점 일에 점 되는 순환소수밖에 없어요. 다음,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라고 할게요. 그러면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여기가 빠뜨린 게 순환이라는 내용이 빠졌어요. 맞죠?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유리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예요. 그래서 틀렸어요. 유리수가 아닌 실수는 무리수이다. 왠지 틀린 것 같지요? 맞습니다. 실수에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밖에 없어요. 다음, 양의 제곱근은 무리수이다. 양수 사라 그래요. 사의 제곱근은 이와 마이너스 이죠. 둘 다 유리수죠. 무리수 아니죠. 틀렸어요. 되겠어요? 다음, 아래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다음 제곱근의 값을 구하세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음, 루트 십 점 사를 구하래요. 그럼 십 점 사 요거죠. 그래서 삼 점 이이오, 십일 점 구, 십일 점 구, 삼 점 사오공이에요. 십이 점 육 여기 삼 점 오오공이에요. 십삼 점 오 여기 마이너스 삼 점 육칠사이. 쉽게 구할 수 있죠? 찾으면 돼요. 다음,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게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걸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 어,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 거. 어, 중학교 이 학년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웠지만 루트라는 개념을 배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루트의 제곱인 걸로만 계산했는데 지금부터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여기 봅시다. 일이고 일이면 이 길이가 얼마냐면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은 이죠. 제곱에서 이가 된다고만 배웠지 루트 이라고 배우진 않았어요. 지금부터는 루트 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이의 제곱은 사고요. 일의 제곱은 오의, 아, 일이에요. 그래서 합치면 오예요. 제곱에서 오가 되는 수는 뭐죠? 바로 루트 오예요. 이 길이는 루트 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일이면 이렇게 하면 삼의 제곱은 구예요. 일의 제곱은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루트 십이 돼요. 그래서 루트 이, 루트 오, 루트 십이라는 길이를 우리는 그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해볼게요. 여기에서 영이고 일이에요. 그래서 이 네모를 잡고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서 이까지 길이는 루트 이예요. 그래서 루트 이에서 밑으로 컴퍼스를 대고 돌리면 이 자리가 바로 시작점이 영을 기준으로 영에서 루트 이만큼 갔다 루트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돌아도 돼요. 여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 이쪽으로 돌아도 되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여기는 영에서 거꾸로 내려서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시작점이 일이고 이고 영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그려서 음, 여기서 루트 이라는 건 알아서 여기서 이쪽이 돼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시작이 일이에요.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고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간다. 이 점의 좌표는 일에서 거꾸로 갔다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일은 유리수이고 루트 이는 무리수이기 때문에 같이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다음 실수의 대소관계. 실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나면은 실수는 수직선은 실수로 다 메울 수 있어요. 실수에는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있으면 다 메울 수 있어요. 한 실수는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고 수직선 한 점에서 한 실수가 대응한다. 그렇습니다. 수직선 위에 오른쪽에 있는 점은 양의 실수, 왼쪽은 음의 실수라고 해요. 실수에 대해 양수는 영보다 크고 음수는 영보다 작다. 양수는 음수보다 당연히 크고 양수는 절대값끼리 큰 수가 크고 음수는 절대값이 큰 수가 실제로 더 작아져요. 음. 밑에 문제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있어요. 여기서 이까지 이고 여기서 일이니까 이 길이는 바로 루트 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을 시작으로 루트 오만큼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루트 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오비의 길이는 루트 오가 되고요. P에 대응하는 수는 바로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루트 오만큼 더 영 플러스 루트 오니까 이거를 루트 오라고 읽습니다. 다음 음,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우리가 일이고 일이니까 여기는 루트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에 대응하는 점에서 왼쪽으로 얼만큼, 여기서 왼쪽으로 이만큼, 점 P는 어떻게 일에서 루트 이만큼 거꾸로 내려갔어요. 맞죠? 그래서 일 루트 이만큼 떨어져 지점에 대응하는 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예요. Q 같은 경우는 일보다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루트 이만큼 떨어져 있는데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입니다. 루트 오와 루트 육 사이에는 무리수가, 유리수가 없다. 그럴까요? 유리수의 개수도 무수히 많고 무리수의 개수도 무수히 많아요. 유리수하고 유리수 사이에 이런 관계예요, 거의. 그 다음에 유리수하고 유리수 사이에도 유리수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숫자 봐요. 일에 가까운데 일보다 큰 수 얼마예요? 일에 가까운데 일보다 큰 수. 일 점 영영영영일이 더 클까요? 아, 더 작을까요? 일에 가까우면서 일보다 조금 큰 수. 가장 처음에 만나는 큰 수. 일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계속이죠. 크기 비교 못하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요 사이 수에는 유리수가 무수히 많다예요. 루트하고 루트 육 사이에도 무리수도 무수히 많아요. 루트 오 점 일, 루트 오 점 이, 루트 오 점 영일. 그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어요. 수직선 위의 점 중에서 유리수에 대응하지 않는 점이 있다. 유리수에 대응하지 않는 점은 없어요. 유리수하고 무리수로 실수, 수직선은 다 쳐요. 실수에 대응하는 점만으로 수직선을 완전히 메울 수 있습니다. 실수로 메웁니다. 수직선을. 다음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든 종의 수니까 루트 이하고 일 마이너스 루트 각각 나타내고 대소를 비교하라 그랬습니다. 시작점이 마이너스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루트 이니까 일, 일 하면 여기 길이가 루트 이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콤파스로 내리면 이 점의 좌표가 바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 색깔을 바꿔서요.
일, 일이고요. 루트 오라고 했어요. 루트 오는 두 개 가고 한 개 가는 이 길이가 루트 오가 돼요. 맞죠? 그래서 루트 오에서 컴퍼스로 이쪽으로 내리면 이게 바로 일 마이너스 루트 이예요. 그래서 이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루트 이가 일 마이너스 루트 오보다 큽니다. 됐어요? 근데 나중에 되면 루트 이와 루트 이는 약 일 점 사, 루트 삼은 일 점 칠, 루트 오는 이 점 이 이렇게 외워두면 더 쉬워요. 여기서 일 점 사니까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육 정도 나오죠? 여기 이 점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이죠? 어디가 더 커요? 마이너스 영 점 육이 더 크다. 그냥 그리지 않고도 대충 크기만 알아도 할 수는 있어요. 네, 그렇지만 여기서는 그려서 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